에프엑스는 옆에 없네요. 에프엑스는 모르고요. 대신 에프엑스에 대한 게 에프사가 이라는 거 하나 알고 G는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H라는 게 약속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뭐 많이 나오는 형태죠. H는 약속이 뭐야? 이때는 F, 이때는 G로 가라. 근데 이때 이때를 잘 보니까 H라는 거는 F랑 G 중에서 F가 크거나 같으면 F고 G가 크면은 G니까 요거를 다시 얘기하면 에이치엑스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은 에프엑스와 지엑스 중에서 누구를 고르면 되냐면 작지 않은 값을 고르시면 됩니다. 작지 않은 값. 맞아요? 이해돼요? 에이치엑스라는 거는 에프엑스랑 지엑스 중에서 작지 않은 값을 구하라는 수식이 저식이라고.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학에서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고요.
네.
얘를 갖다 또 다른 표현으로 주는 게 그래서 에이치엑스를 갖다가 작지 않은 값, 크거나 같은 값 고르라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런 표기가 있죠. 맥시멈이라는 표기가 있습니다. Maximum 에프엑스, 콤마 지엑스 이렇게 해줘도 이겁니다. 대신 이 표현을 할 때는 그래도 적어도 이게 니네가 뭐 외우고 있어야 되는 교과 표기법은 아니니까 마지막에 단하고 이렇게 주죠. 단하고 maximum A, B는 A와 B 중에 작지 않은 값이다 이렇게 주죠. 그러니까 이렇게 주시면 얘가 얘라고요. 이렇게 줘도 어려운 애들도 수두룩하지만 이렇게 주면 더 어려운 애들이 더 수두룩하거든요. 아무튼 약속부터 좀 다양하게 알아두시고, 자, 밑에 보니까 에이치엑스는 일 대일이라고 줬네요. 일 대일 대응이라고. 음. 에프이랑 에이치삼 구하래요. 자, 당연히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하셔야 되겠어요? F가 아는 게 사밖에 없잖아요. 사에 시작해야 되겠죠? 에프사 얼마예요? 보조선 격자를 좀 그어보시면 요렇게 어디 삐딱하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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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까지 있잖아. 자, 격자를 좀 잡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검은색으로 찍힌 게 G예요. 검은색이 G고, 자, 노란색이 F를 찍어주면 F는 사에서 이입니다. 여기 찍었죠? 노란색이 에프엑스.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뭐가 되냐? 에이치엑스는 둘 중에서 크건, 작지 않은 거 고르시면 돼요. 어, 그럼 H는 뭐 되겠어요? 동그라미로 치겠습니다. H는 동그라미. 얘가 H가 되겠네요.
핑크. 맞죠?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요게 하나가 확정. 그럼 이제 나머지 찾으러 가봐야 되겠죠? 자, F를 정해야 됩니다. F. 자, 에프 삼 값. 에프 삼 값으로 가능한 거는 뭐냐? 에프 삼 값으로 가능한 건 어쨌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니까 일, 이, 삼, 사 가능하거든요. 그죠? 근데 만약에 에프 일이 일이어봐. H가 뭐야?
G.
삼이죠? 그죠? 여기여봐. 뭐야? 삼이죠? 여기여봐. 뭐예요? 삼이죠? 그죠? 근데 삼이 되면 돼, 안 돼? H는 일 대일 대응이니까 안 되잖아. 아, 그러면 에프 삼 값은 어디밖에 없어요? 사밖에 없네요. 이렇게 찾는 겁니다. 질문 있어요? 이거 옛날에 한번 했죠? 옛날에 다. 어. 질문! 질문 있어요?
왜 저 일하고 있면 안 돼요?
으이씨, 진짜. <laughs> 얘가 일이면요.
아니,
둘 중에 작지 않은 게 H니까 H가 뭐가 돼요? 삼 되잖아요.
아, 아, 네, 알겠어요.
그래서 삼을 잡았고요. 그럼 이제 이일 때 봅시다. 이일 때. 이일 때도 F는 가능한 게 일, 이, 삼, 사인데 일이어봐. 돼, 안 돼?
되죠?
일이면 에이치 일은 얼마야? 일이잖아. 되죠? 아, 에이치 이는 일이잖아. 되죠? 이면은 어, 이게 저기 핑크를 안 했네. 아까 저 H는 삼일 때 그래서 얼마예요? 여기죠, 여기, 여기. 그죠? 다시 와서 F 이일 때 이면은 돼, 안 돼?
되죠?
되죠? 삼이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아, 이일 때는 가능한 게 여기 여기 다 가능하네요. 두 개 다. 그러면은 그때의 H 값은 F가 어디 찍히냐에 따라 달라지겠네요. 두 가지로 분류가 되겠고요. 자, 앞으로 가서 일일 때 보니까 일일 때. 일일 때 마찬가지로 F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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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한데 이제 해보니까 F는 여기 여기는 안 되죠. F가 여기 돼요, 안 돼요?
되죠?
돼요. 여기.
안 되죠? 아, F는 되죠.
<laughs> 되죠? 그죠? 어, 되네요. 아, 그러면은 우선 여기도 이렇게 가능한 데가 두 군데인데, 가능한 데가 두 군데. 근데 왼쪽에 일일 때를 살짝 생각을 해보니까 F가 여기로 가든 여기로 가든 H는 무조건 뭐예요?
E.
H는 무조건 이네요. 그러면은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니까 이로부터 이일 때의 H의 값은 뭐가 돼야 돼요? 이게 돼야 되겠네요. 그 말은 F가 이일 때 얼마가 돼야 돼요? 이가 돼야 되네. 아, 일이 돼야 되네. 일이.
그래서 답이죠. 확정이 안 되는 건 뭐예요? 보니까 일일 때 에프 일의 함수값은 지금 보다시피 여기 찍혀도 상관없고 여기 찍혀도 상관이 없죠. 둘 다 가능합니다. 어, 이건 확정이 안 돼요, 이 문제에서. 이 쌍쌍과 둘이 잘 보고 있는 건지 모르.